네, 오늘은 김포 북변 오일시장을 찾아왔습니다. 김포 오일시장은 매월 2, 7로 끝나는 날 시장이 서고 있는데요. 그러면 시장 안으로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는 입구에 루비에스 미니 사과라는 사과를 팔고 있는데요. 지금 차에 이렇게 사과인데 미니 사과입니다. 예, 한 봉이 2만원씩이고, 이거 담아놓은 건 얼마씩이에요?
25,000원.
예, 이렇게 케이스에 담아놓은 것은 25,000원씩입니다. 좀 이쁘게 생겼는데, 그리고 과자도 옆에가 있고, 여기는 홍산 마늘 한 단이 2만원이고 서산 마늘은 18,000원씩입니다. 의성 육조 한 접 35,000원, 3만원, 25,000원, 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면도 국내산 고춧가루가 한 근에 400g 15,000원, 400g 고춧가루 안면도 15,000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것은 어디 고추입니까?
안면도 거예요.
아, 안면도 참 이쁘네, 때깔이.
봉우리요.
어휴, 참 좋다, 고추. 이건 키로당 얼마나 가죠?
20근 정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20근. 얼마요?
20근이면 34만 원이요.
20근에 34만원. 17,000원씩이네. 네, 감사합니다.
시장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여기는 성주 참외를 한 봉다리 10,000원.
어느 순간 한 6개월은 못 알아보더라고. 잘 가.
한 봉다리 10,000원. 이게 몇 개 들었어요?
몰라요. 무게에서 열 몇 개 들었어요. 싸게 파는 거예요.
한 봉다리 10,000원씩 쌉니다. 굉장히. 자, 그리고 강원도 화천 토마토인데요. 10,000원씩입니다. 한 바구니에. 이렇게. 한 바구니에 10,000원씩입니다. 많이 파세요. 시장에 이게 접어들었는데요. 여기는 뻥튀기. 재래시장의 상징물 뻥튀기인데 입구에 맨 처음 있습니다. 맨 처음 입구에가 있습니다. 지금
1,000원, 1,000원, 요거만 2,000원이고 나머지는 다 1,000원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가금류를 팔고 있습니다. 토끼.
암놈 4마리에 수놈 1마리면 보통 뭐 한 암놈 한 10마리에 9마리에 뭐 수놈 1마리 이렇게 해서 되는데.
네.
닭이다.
그리고 왼쪽에는 이렇게 먹거리 집들입니다. 찰순대, 신안집, 뭐 냉콩국수. 한번 들여다볼까요? 네. 모두 찾습니다. 하네. 그리고 여기는 호남집. 아주 가득 찼습니다. 호남집인데요. 등갈비. 여기 지금 등갈비를 지금 뜯고들 계시는데요.
이렇게 들여다봤습니다. 계속 이어지는데요. 왼쪽으로. 네? 왼쪽으로 이렇게 먹거리 집들이 이어지고 있고, 오른쪽으로는 주방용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왼쪽 이렇게 등갈비도 굽고 있어요. 떡갈비도 있고요. 낙지, 호롱이, 장어, 꼼장어, 메추리. 여기는 길게 줄을 서 있는데요. 역시 여기는 칼국수, 영진네 칼국수라고, 영진네 칼국수, 예. 아주 유명한 집입니다. 칼국수 6,000원, 6,000원씩인데요. 이렇게 줄이 길게 서 있어요. 계속 서가지고 있는 줄입니다. 6,000원. 칼경. 저도 잠시 후 1시 30분부터 줄을 서서 기다리면서 한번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몇 시간 동안이나 얼마나 기다려야 칼국수를 맛볼 수 있는지 직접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 영상 말미에 하겠습니다. 많이 기다려 주십시오. <laughs> 이쪽에는 안쪽 주방 쪽이고, 저 건너편 또 여기는 <clears throat> 생선구이, 생선을 구워놨는데요. 네, 전어, 조기, 메추리, 등갈비, 가지가지 안주를 굽고 있습니다. 예상외로 이 집은 생선구이 집은 자리가 많이 비었습니다. 텅텅 비었네요. 몇 군데 앉았고. 여기는 튀김.
네, 여기는 매운 닭발구이인데 무뼈는 10,000원이고 뼈가 있는 것은 6,000원입니다. 매운 닭발구이. 그리고 닭발 말고도 이렇게 떡갈비도 팔고 있는데 한 장에 6,000원입니다. 아, 일산 5일장 떡갈비래요. 일산 5일장에서 받은 떡갈비구나. <laughs> 6,000원씩입니다. 네, 여기도 고추장이 있었는데,
매운 거가? 3kg가 저기거든요? 3kg? 200g만 더 드릴게요. 200g. 3kg가 5근이라 200g 더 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거 11만 5천 원에다가 요게 지금 9만 5천 원. 11만 5천 원에다가 21만 원 주면 되겠다.
키로당 얼마입니까? 얼마요?
21만 원 다 해서.
예?
네?
키로당 얼마예요?
키로당 안 팔고 근으로 팔아요.
아, 그러니까 근으로?
23,000원. 10근에 19만 원이요.
아, 10근에 19만원.
네, 6kg.
아, 6kg.
그러니까 걔는 9만 5천 원.
6kg 11만원.
왜냐면 11, 얘가 19만 원이니까 반이니까 9만 5천 원이잖아요. 11만 5천 원에, 왜냐면 얘가 23만 원이니까 반하면 11만 5천 원. 11만 5천 원에 9만 5천 원. 그래서 21만 원.
21만 원.
네, 네.
밥이.
네, 합이 21만 원.
여 어디 고추예요?
김포랑 강화고추예요.
김포.
카드 하시면 수수료가 10%. 아니면 현금이나 계좌이체 해주시면 21만 원.
21만 원?
다 현금가로 드린 거라 지금 근도 지금 거의 400g.
완덕집입니다.
왜 그렇게 했나?
집에 말. <laughs> 이게 몇 근이에요? 10근.
10근씩 해놓은 거예요.
집에서 말려갖고 오신대. 어? 집에서 말려갖고 오신대.
깨끗해서 좋고.
10근 빠면은.
10배.
4,500원이요. 됐습니다. 괜찮으시죠? 2,000원, 2,500원이요. 자, 소세지 2개.
네.
그리고 일반 2개요?
네.
네, 그럼 9,000원 주시면 됩니다.
언니라 먼저
감사합니다. 이거 2개요? 4,000원이요.
2,000원, 2,500원이라고요?
네. 아, 소세지 2,500원이에요. 네.
전화 뭐 먹어? 뭐 먹어?
놔주세요.
여기는 뭐야?
네, 이거 김포시장의 고추 가격은 대개 17,000원짜리가 있고요. 19,000원, 20,000원. 20만원짜리가 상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청양 건고추는 한 근에 2만원. 대략 이런 식으로 오늘 김포시장의 고추 시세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계란빵입니다. 계란빵은 얼마씩입니까?
한 개 1,500원이요.
1,500원이요? 이것은 몇 개에 1,000원이에요?
8개 2,000원이요.
계란빵은 1,500원이고, 국화빵은 8개에 2,000원.
빵은 얼마예요? 8개 2,000원이요.
이거 국화빵.
네.
이거는
8개에 2,000원.
똑같은 거예요. 빼면 돼요. 물을 빼면 돼요.
물을 1대 8로.
하다가 독하게 먹으려면 물을 빼시면 돼요.
예. 감식초를 한 병 사겠습니다. 고추백화점입니다. 고추백화점.
지금
네, 화출하세요.
청양 3,000원. 청양 3,000원짜리가 있고 5,000원짜리가 있어요. 보이꽃 4,000원.
네, 좋습니다.
롱그린 5,000원. 팥백 4,000원. 고추 3,000원. 와리 4,000원. 와리 한 근에 6,000원.
네, 그거 맛있어요.
아, 이게 저거 간장 그
그거 해도 맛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거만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약간 매운 거, 얘는 아예 안 매운 거.
롱그린하고 요거 누가. 예.
얘들이 맛있지. 예. 옛날에는 얘 풋고추로 많이 했고, 예.
장아찌. 장아찌.
요즘에는 그냥 먹어도 맛있는 게 장아찌 담아도 맛있어요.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옛날에 먹을 거 없을 때는 이제 제 이제 끝물 갖다가 많이 담았어요.
네. 이게 아직 조금 더 있어야 좀 고추가 나요? 싸지고.
예?
조금 더 있어야지.
아, 싸지냐고요?
예.
올해는 그렇게 싸질 것 같지 않아요. 물가가.
동치미가 어떻게 팔아요?
5,000원이요.
하나 주세요.
이거 사장님 볶아 먹는 거죠?
볶아 먹어도 되고.
무쳐 먹어도 돼요?
예, 장아찌 담아도 넣고.
장아찌 말고 무치고.
무쳐 먹든가 볶아 먹든가.
이거 그냥 이대로 무치면 되나요?
아니지.
아니.
예, 동환아, 무치는 건 어떻게 무쳐야 돼? 먹는 거래.
영진네 칼국수를 한번 먹어보기 위해서 와봤습니다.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줄이 시작되는데요. 저도 이제 맨 뒤로 가야죠. 예. 여기서 시작돼서 계속 나갑니다. 저는 맨 뒤로 갑니다. 맨 뒤. 맨 뒤쪽으로 가겠습니다. 계속 이어지는데, 맨 뒤쪽에, 여기가 맨 뒤에, 예, 여기 섰습니다. 맨 뒤에 와서 섰습니다. 몇십 분이나 기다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저도 끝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지금 1시 반입니다. 정각 1시 30분이요. 지금부터 몇 시에 제 순번이 돌아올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지금 줄 선 지 15분이 경과했습니다. 15분 경과했는데요. 앞에가 아직도 보이질 않습니다. 줄 선 지 30분이 경과했습니다. 30분 경과해서 지금 그 칼국수집 텐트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제 앞에 아직도 이중으로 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섰습니다. 이중. 네, 지금 40분 기다렸어요. 한 20분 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 뒤로도 이렇게 줄을 많이 섰습니다. 네, 지금 기다린 지 딱 1시간 됐습니다. 정각 1시, 1시 반부터 기다렸는데 지금 2시 반이고 지금 바로 제 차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1시간 기다리면 됩니다. 지금 제 뒤로도 줄이 이렇게 길게 섰어요.
이렇게 제 뒤로도 한없이 길이 있었습니다. 저분들은 또 1시간 기다리라는 좀 뒤에. 지금 정확히 1시간 10분, 1시간 10분 기다려서 지금 착석을 했습니다만 아직 국수가 준비가 덜 돼서 아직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어디서 가지마 잠깐에 울리면 돼. 나쁜 사람 아니니 걱정 안 해도 돼. 첫눈에 반했다니 지한 말 이름이 뭐냐고 물어봤자 뻔한 뻔한 얘기 남들이 다 한 얘기 나도 싫어 그런 말.
그 칼국수집 줄은 저는 먹고 나왔습니다만 아직도 이렇게 줄을 서 있네요. 저 뒤에 서 계신 분들 한심스럽습니다. 1시간 이상 걸리니까. 저는 1시간 이상 걸려서 먹었습니다. 이상과 같이 오늘 김포 북변 5일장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